<laughs> 그럼 바이올렛은 왜 이렇게 어둡죠?
아, 약간 근데 약간 그게 있잖아요.
<laughs> 대조.
아, 그러니까 그 흑마법사 같이 항상 메인 힐러지만 뭔가 이상하게 변수 내잖아요.
흑마법.
예,
그쵸. 오버워치에서는 대체로 좋은 단어인가요?
좋은 단어라고 하죠.
좋은 단어로 만들어내면 되죠, 본인이.
저희가 말하면 저희가 좋은 단어로 이야기하면 됩니다.
예.
네, 그리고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양팀의 경기 준비 모두 완료됐다고 합니다. 양팀의 첫 번째 세트 리장 타워로 떠나보겠습니다. 야, 확실히 균열이 있더라도 메꿔내는 플레이가 계속해서 일품입니다. 크레이지 라쿤.
그것도 그렇고 크레이지 라쿤이 난전에 강한 조합이다 보니까 제타 디비전은 좀 정형화된 구도에서 한타가 센 거라 이렇게 한번 누수가 되면 그걸 복구하는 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펄스부차.
이야, 파라부착 알파이!
그러면은 계속해서 이 공간을 잠궈주던 문제 파라가 없어졌습니다.
근데 지금 그냥 소리방벽으로 앞에 질러서 그냥 궁극기 빼겠다 이거죠.
서로 소리방벽 힐 밴까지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거 알파이가 준비를 견제하는 과정에서 자리를 밀어냈기 때문에 일단 진입까지 허용했고 지뢰밭으로 이격 시킨 다음에 뭐 힐 밴 연계 들어가는, 아우!
아, 안쪽에 바이올렉스 잡힙니다. 베르나르도 어려워 보이는데요. 그래, 슈가 잡힙니다.
근데 추가 같고 핀 베르나르가 살아있어서 케어가 준비 근데 깔아놓고 간 지뢰밭이 이걸.
교환비, 아하. 힘으로 이겨내면서 크레이지 라쿤 첫 번째로도 100대 0입니다.
근데 이거 제타 디비전도 마냥 불리한 건 아니에요. 지금 여우길 소리방벽이 얼추 비슷한 타이밍에 돌아서 뭐 여우길 소리방벽 교환 이후에 또 봐야 아!
네. 아, 그리고 립이 멀티타게가 허락하지 않겠다.
이거 이미 변수 난 김에 그냥 소리방벽 안 찍고 다음 턴 어떻게든 터치 이어가서 마지막 턴에 소리방벽을 쓰겠다라는 건데 이거 밟을 수가 있을까요?
그렇죠. 앞에서 막아세울 건데요, 크레이지 라쿤이.
어디? 이거 그냥 입구에서 쓰면서 나갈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요. 소리방벽 썼습니다.
이러면 초롱 소리방벽 봐야죠. 초롱 소리방벽 보기 전에 베르나르 터졌고 초롱 소리방벽!
바로 베르나르부터 세기가 박힙니다. 첫 번째 세트를 가져가는 크레이지 라쿤입니다.
이거 나노 발굴 개시로 그냥 뒷라인 터트려버릴 수도 있는데 봐야 돼요. 나노 디바로 발사!
그리고 알파이의 눈보라도 깔립니다.
발굴 개시 초롱 얼었어요.
결국 잡혔고요.
집결 못 쓰고 왔고 이거 지각 충격도 유효타로 안 들어와서 절멸을 쓰긴 썼는데 뒷라인이 거리를 이미 좀 많이 벌려놓은 상황이라서 맥스도 뭘 할 수가 없죠.
네, 맞습니다. 눈보라를 흘려내는 듯한 그림이었는데 나머지 궁극기들은 받아내지 못하면서 결국 1점을 확보하기 직전에 제타 디비전입니다. 그러면은 또 방금의 균열 잘 메꿔낸 라쿤이 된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러면 제타 디비전의 궁극기가 너무 많이 와버려서 이거 크레이지 라쿤이 막아낼 만한 방법이 선템포로 들어가거나 변수 내는 것밖에 없어 보이는데 그래서 먼저 들어갔어요.
아, 그리고 네, 알파이가 허락하지 않습니다.
아, 근데 너무 깊었죠.
그리고 베르나르 거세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노 디바로 뒷라인 이격시켜놓고 본대가 마무리 잘 해줬고요. 제타 디비전.
교환이 안 나야 돼요.
뒤쪽으로 슈 선수.
아!
네. 일단 플로라 교환. 슈 선수 뒤쪽으로 쭉 빠져주면서 한번 regroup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지금 플로라가 없어서 크레이지라쿤 입장에서는 욕심 한번 내볼만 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타는 못 이기더라도 궁극기를 빼내게끔 유도할 수는 있어요.
네.
저 워낙에 제타 디비전이 좋은 궁극기가 많다 보니까 크레이지라쿤은 여기서 궁극기 빼면 좋고 아님 말고.
그걸 아니까 빙벽 이격으로 먼저 맥스부터 노려주네요.
이러면은 그냥 무난하게 그냥 이러고 내어주겠죠, 이 점을.
제타 디비전은 침착하게 궁극기 고도광선 정도만 눌러줍니다.
아우,
그 와중에 또 힐 밴 변수도 노려봤는데 그래도 2점은 확보가 되었고 남은 시간 2분 55초. 이러면은 기세가 좀 올라올 대로 올라왔던 제타 디비전 한번 물러나야 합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제타가 유리해요.
그렇죠.
궁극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냥 딸깍 5개 하면 유리하긴 한데 그 과정에서 변수가 분명히 나긴 날 거거든요. 이거 나노 벤처로 들어가서 딜라인 교환만 봐도 괜찮은 구도라서 발굴개시 집결로 일단 베르나르 걷어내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베르나르가 위쪽으로 파고들면서
근데 희상 이거 궤도광선으로 밀어냈고 밥 넣어서 마무리.
쐐기를 박으려는 밥이죠.
나노맥스 교환 안 되고 역으로 눈보라 카운터!
그런데 뒷라인이 아! 슈초롱이 잘 버티나 싶었는데
거기에 립도 갔고요. 이거 3점 들어가겠는데요.
그렇죠. 일단 지상은 트레이서로 바꿔주면서 시간을 벌어주고 있습니다. 조합을 뜯어고치고 있어요.
이거 잠시만요.
크레이지 라쿤.
핀 가서 몰라요.
그렇죠.
핀이 급하게 루시오로 오고도 있는데 이거 절대적으로 힐량이 모자른 조합이라서 이거 립이 1 내나요?
입을 좀 아, 여기서
리필은 리필 베르나 리필 안 됐고!
아, 됐어요.
이러면은 리필 립 현재 힐이 잘했고 변수 난전 화물
그래, 리브 잡았어요. 리브 잡았어요. 아! 난전 속에서 교환비 등을 보고 있었던 제타 디비전 결국엔 3점을 확보합니다.
발사하겠죠. 나노 오오오 나노 옆에 돌아서 이거 급속 빙결 풀리면 힐 밴 역으로 빠지면서 앞으로 나노 디바 발사.
오, 립 변수 견제했습니다. 그리고 빙벽으로
궤도광선 나노 궤도광선 대 나노.
이거 힘은 정말 대단한 턴이거든요. 받을 수 있는
근데 베르나르가 체력이 자폭 가기
아! 잘 견뎌내나 싶었는데 쐐기는 자폭에 박히네요.
그러니까 먼저 들어가서 포지션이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이후에 교전에서 다시 자리를 잡기가 힘들었어요.
네.
화물도 밟아야 됐고요. 그럼 다음 턴은
일단 궁극기들은 많이 옵니다. 궤도광선도 오고 눈보라도 오고 자폭님이 준비되어 있고.
이거 제타가 지금 베르나르 자폭 하나로 궤도광선이랑 눈보라를 받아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먼저 들어가서 좀 템포를 꼬아봤었는데 잘 흘려냈고 흘려낸 이후에 눈보라 궤도광선 이거 치트키 광역기 2개
지금이죠. 눈보라!
아, 너무 차가워요.
밟으려면 밟던가, 밟을 수 있으면 밟던가 이런 거예요 지금.
그렇죠. 결국에는 팀 킬 만들어내면서 2점 확보합니다. 크레이지 라쿤. 기본적으로 수비가 유리한 이 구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변수는 이야기가 다른데요.
아! 이러면은 어쩔 수 없어요. 자리를 내어주던가 나노로 그 자리를 고정하든가.
그렇죠. 일단 리스폰도 빠르기 때문에 시간은 벌어내야 됩니다.
나노 발사다.
나노로 나노로 나노로.
만나노 디바, 만나노 디바.
하지만 나노조차거든요.
양팀 다 뒷라인만 안 가면 된다. 양팀 다 뒷라인만 안 가면 이러면 수비가 베르나르 베르나르 베르나르. 그래도 이거 자폭이 거의 다 와서 리필은 가능한데 살 수 있느냐 없느냐는 문제고, 바이올렛 계속 와서 거의 다 왔고 눈보라 눈보라 계속 와서 양팀 다 거의 다 왔어요.
그렇습니다. 이러면 디테일이 승부를 가릅니다.
자폭 먼저 눌렀기 때문에 희상 눈보라 먼저 깔았고,
아, 힐 밴 들어왔다 보니까 립은 못 살았고 이상고 갑니다.
와!
이거 가나요?
궤도광선 깔았는데 이거 한번 뺐다가 이거 다시 올 수 있어요?
시간이 12초.
앞에서 전진 수비하면 터치는 누가? 터치는 누가? 맥스가!
일단 시간을 벌기 위해서 맥스 앞쪽에서 계속해서 버텼고요.
근데 이거 거점에 눈보라 계속 와서 가면 누가 어떻게 견딜 거예요?
그렇죠. 이게 이러면 눈보라 최소한 먹어줘야 되는 맥스입니다.
근데 이거 립에 밥이 또 오긴 오거든요? 립, 립밥, 립밥! 맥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맥스 밟아야 돼. 밥으로! 밥으로 터치하고 궤도광선 먼저 빼냈고요.
안쪽으로 밥을 넣어주고.
일단 밥 갔어요.
네.
그 사이에 맥스 체력 온전히 회복됐고,
그리고 알파이 최대한 아껴주는 눈보라입니다. 쐐기가 바뀔 수 있을지.
이거 밥 불러라도 밥 오고 눈보라!
눌렀고 맥스 빠지는 상황에서
거기에 밥까지 깔면 이거는 숫자적으로 너무 유리하죠. 밥 어퍼컷!
아, 나노를 받은 맥스여도 버티기는 쉽지 않죠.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맥스 리필 그 슈 가긴 했는데 맥스 리필! 맥스 리필 안 됐어요!
안 됐어요. 이대로 세트 전승 끊어냅니다. 제타 디비전. 야, 이거 심지어 여우길도 너무 예쁘게 깔릴 각도인데요.
일직선 이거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키리코 유저들이.
그렇죠.
이러면은 제타 디비전은 뭐 한번 흘리던, 아!
하지만 또다시 변수가.
거의 원시의 분노.
그리고 희성은 드리블, 희성은 드리블.
그래서 원시의 분노로 최대한 그냥 여우 각 지어내고 여기서 홀딩하고 시간만 끄는 딱 그 정도의 역할.
그렇죠. 이제 더 이상 인원성은 안 됩니다. 준비 잡아냈고요. 제타 디비전.
그래도 핀이 잘 재워냈어요.
네. 까지 끊어내면서 후안을 확실하게 제거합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꽤 많이 밀렸죠.
맞습니다. 그래도 더 밀릴 가능성을 차단했다는 데서 한숨은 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기서 한 명이라도 더 잡혔더라면 몰랐어요.
이 제타 디비전도 지금 계속 뭐 일리아리 아나 이런 걸로 견디다 보니까 아 이거 안 견뎌진다 다이브가.
네,
아무래도 브리기테를 넣어서 더 단단하게 가야겠다라는 건데, 이러면은 희상의 파라가 조금 더 견제가 안 되는 거고 지금 펑펑 터져요.
맞습니다.
근데 이거 나노로 먼저 들어가기에도 지금 마땅히 물만한 영웅이 크레이지 라쿤 쪽에 없어서 그게 문제인 거거든요.
비트 누르면서 들어가고 있고
소리방벽 나노 핀 머리 위에, 아
화가 준비된 희상 알파이까지 정리.
아, 희성이 지금 마땅히 물 게 없어요.
맞습니다. 들어가면은 뒷라인이 노출되고 끊기거든요. 좀 어려운 시간들이 계속되고 있는 제타 디비전입니다. 이거 거의 지금 로봇 맛만 본 수준이거든요, 거리가.
그러니까 지금 유리한 교환 구도가 절대 안 나고 먼저 가더라도 이게 궁극기가 체급 차이가 나는 궁극기가 워낙에 많이 있는 크레이지 라쿤이다 보니까 좀 고생을 많이 하고 있죠.
맞습니다. 준빈이 이제 지뢰밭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길 한번 제대로 막아줄 수 있습니다.
이거 바이올렛 집결로 한번 다이브를 받아낼 생각 부착 안 됐고요. 그 준빈이 이런 식으로 빠질 때, 준빈이 이런 식으로 빠질 때, 아 이거 집결 들고 갔어요.
일단 준비를 걷어냅니다. 바이올렛이 잡혔고 클로라도 가네요.
아 이러면은 비비는 복제라도 써야겠는데요, 알파이.
그래도 희성이 가게 되면 정말 비비는 정도밖에 안 돼요.
거기에 지뢰밭에 터졌고 로보 터치가 안 될 것 같죠.
추가 시간 가기가 어렵습니다. 콜로세오 크레이지 라쿤이 가져갑니다.
주노, 바티스트 뭐 이런 식의 서브 힐러로 poking에서도 조금 이득을 챙기려는 픽인데 이렇게 되면은 다이브를 받아내는 건 어려워지는 거죠.
네,
poking에서는 이득을 볼 수 있어도.
맞습니다.
근데 그 poking에서 립이 더 이득 보고 있다는 거?
그렇습니다. 위험한 장면이 있었습니다만 살아가면서 자리를 바꿨고 잘 뛰어들었어요.
어!
슈를 잡아먹습니다. 희성.
순간적인 그 딜이 폭발. 머리 위에서!
야, 희성까지.
A가 좀 끝.
아나가 잡힌 이후에 우르르 무너지고 있습니다.
A가 좀 끝났죠?
그렇죠.
이거 순간적으로 포커싱각 날카로웠는데요?
이거 뭐 크레이지 라쿤이 아니라 크레이지 라쿤 할아버지가 와도 수습이 안 되죠.
진짜 반응도 못하고 갔어요.
야, 굉장히 빠른 시간에 이렇게 화물을 확보합니다. 제타 디비전. 일단 준빈이 그냥 담백하게 뛰어서 희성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바이올렛 근데 지금 궤도광선 금방 와서 충분히 뭐 카운터 칠만하게 체력이 아!
네. 하지만 그 전에 아! 이거 안 쓰고 미나요?
이러면 힐 밴 연계, 힐 밴 연계 안 들어갔고
하지만 블루가 잡혔고
잡아냈고. 근데 궤도광선 본대 궤도광선 싸움!
서로 일 없습니다. 하지만 슈까지 간 건 이야기가 다르죠.
아 그쵸, 이거 유지력이 없고 문제는 희성으로 원시의 분노가 있어서 여기서 싸움을 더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는데 알파이도 있어요 여기.
맞습니다. 최대한 시간을 끌어줬던 준비님이랑 잡히게 되면서 2점까지 확보하는 제타 디비전. 변수를 최대한 메꿔내야 됩니다. 크레이지 라쿤.
다 풀려냈어요.
예.
다 풀려냈고
아, 한숨 돌리네. 한숨 돌리네요. 잠깐만요. 희성?
이러면 천천히 다음 턴 봐야죠.
네.
알파이가 없다 보니까 그래도 제타 디비전이 궤도광선이랑 밥이 곧 온단 말이에요.
네.
나노만 잘 흘려내면 충분히 3점 들어갈 만합니다.
맞습니다.
남은 시간이 1분 40초.
그러니까 어차피 밥 아!
짚어주고 지금 기회는 충분합니다. 지금인가요? 지금일까요? 나노가 그냥 날아갔어요.
사이드 바이올렛!
립도 갔어요.
바이올렛 화성인 무빙!
아, 이거 쐐기가 바퀴는 궤도각사.
거기에 궤도강선 끝났죠?
여러분, 준호는 틀리지 않았습니다. 3점을 확보하는 제타 디비전. 자리를 확보를 위한 눈치 싸움 치열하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수비 측에서 그 핑퐁하는 게 더 어려. 아하. 그래도 준비! 아, 근데 일단 2대 교환이긴 한데 희성의 체력이 온전해서 일단 다음 턴을 바라볼 수 있긴 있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희상도 앞으로 나아가서 더욱더 자리를 확보해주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가지고 뛰는 희성.
근데 아직 regroup이 좀 덜 된 것 같은데요?
힐 밴 맞았어요. 결국 잡히네요.
아하. 내가 지금 뒷라인에 본대가 아직 덜 왔는데 좀 급하게 뛰었죠.
맞습니다. 어떻게 터치를 해야 된다는 움직임이었을까요? 조금은 아쉬운 움직임이 있었던 그런 모습이었고요. 플로라의 반만 좀 일방적으로 빠집니다.
좀 뻔했죠. 급하게 홀딩해야 되는 건 제타 디비전이다 보니까 크레이지 라쿤이 대놓고 노렸어요 이거.
네. 한번 잘 받아내고 추월.
집결 어디? 집결 어디? 집결 어디? 아예 다이브 궤도강성군대 맞대응. 알파이 포함하자.
진영인데
알파이 어디? 알파이 어디? 알파이.
아!
아! 가두리 양식.
제대로 잡아먹는데요.
본대 힘싸움하면 이론상은 유리해요.
일단 3점부터 가야 되는 크레이지 라쿤.
노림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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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는 아! 어디!
암살 꼴잡히 힐 밴!
어디! 알려줘!
너무 맛있어요. 슈 버티지 못했고 초롱도 갇혔는데요.
이러면 뒷라인
잠깐만요. 근데 복구가 와야 돼요.
깜짝! 준호!
와야 돼요.
이거 근데 준비 원시분도 있어서 시간 벌 수 있긴 해요.
그렇죠. 오래 벌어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팀한테도 오고 있습니다. 크레이지 라쿤.
이러면은 깜짝 박스 이런 거 안 나오나요? 제타? 봐야 돼. 위도우, 립 위도우 이럴 때마다 해줬거든요. 립 위도우.
그렇죠.
야, B자 진영에서 립.
일단 터치 생각하면서 준비 침착하게 시간 벌고 있습니다.
아, 이상 갔어요. 이거 핀 나눔 채울 수 있나요?
아, 이게 립입니다.
립!
이럴 때마다 해줍니다.
나노 트레이서. 근데 이거 비비는 거에 그친 것 같긴 한데.
준빈이 무너지질 않아요.
준비 레벨, 준비 레벨.
하지만 바이올렛 플로라 갔어요.
아!
더 이상의 터치 어렵죠. 결국에는 3점 확보합니다. 잘 흘려냈고요. 아, 그리고 알파이 잡힙니다. 시간 벌어냅니다. 크레이지 라쿤. 그래도 립은 살아야죠.
이거 그 싸움도 봐야 돼요. 나노를 누가 더 빨리 채우느냐.
네,
아! 빨리 빨리 어떤 팀의 윈스턴. 야, 빨리 앞에 가서 맞고 와. 나노 좀 채우게. 이거 외쳐야 돼요. 아나 입장에서.
그렇죠.
준호 힐 그만 주고 아나 먼저 채워야 돼요. 나노.
일단 서로 나노는 비슷하게 차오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준비를 두드리면서
하이퍼링 빠졌고요. 하이퍼링 빠졌고요. 슈까지 일단. 근데 이거 수면 빠졌어.
뛰었어요, 뛰었어요, 뛰었어요. 나왔어요.
수면 점프 없고 준비. 자리 다 내줬어요.
오, 뒤쪽으로 빠지면서
자리 다 내줬고 이러면은 터치하다가 스킬이 강제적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데 앞자리 다 뺏겼고
하이퍼렉 일단 빠졌고요. 옆쪽에서 변수를 보는 희상 빠져나갔습니다.
지금 궤도광선이랑 나도 거의 다 왔거든요. 양팀 다. 누가 더 희상이 희상 이거 윈스턴 녹이는 포화 쓰나요?
그렇죠.
나노 이선 바이올렛 궤도광선 깔았고요.
궁극기가 미세하게 빠른 건 크레이지 라쿤인데 앞으로 막아주는 희상 잡니다.
아! 갔어요. 준비 갖고 이야!
하지만 준비, 아, 다 잡아먹혀요. 제타 디비전 풀세트 만들어냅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좀 회복을 빠르게 했어요, 크레이지 라쿤이. 이렇게 되면은 또 그 레킹볼이 먼저 자리 잡고 그 말벌집처럼 그 머리 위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가 찍을 때 파라랑 같이 들어가고 슈의 힐 밴까지 이거 말벌집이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이구도
잘못 건드리면 그냥 바로 강 건넙니다 이거.
심지어 건드리지 않아도 먼저 쏘는 말벌이에요 이거. 떨어뜨렸어요.
명예 소방관 베르나르 등장.
맞습니다.
확률로 넘어가겠는데요. 아 근데 립 오늘 트레이서 뭐예요?
그렇죠.
왜 이렇게 잘해요?
진짜 이거는 너무한 거 아니에요? 왜 립이 트레이서까지 잘해요? 어디까지 잘할 셈이에요? 태양전을 빠져요?
태양작용 눌렀어요?
이거 이득으로 이어질 수 있나요?
아 근데 소리방벽도 눌렀기 때문에 뭐 제타 입장에서는 그냥 궁 교환 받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알파이가 그 와중에 밟아주면서 약간의 시간을 더 태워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자리가 다 밀려서 이게 다시 들어가기는 어려움이 있어 보이고요.
맞습니다.
하나요? 밥 썼어요?
하지만 플로라 잡혔... 립과 교환?
근데 밥이 들어둔 것 같은데요?
봐야 되겠는데요? 그렇죠.
지뢰밭으로 더 이어가 플로라 파바. 근데 아래쪽에 오히려
이러면 준빈도 뭔가 혼자 할 수 있나요?
그렇죠. 지뢰밭도 이미 썼기 때문에 단단하게 견제 베르나르가
초롱은 일단 버텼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한 번 또 바뀝니다.
근데 이게 크레이지 라쿤이 빠른 영웅들이 많아서 다시 한번 시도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아!
아, 여기서 초롱 끊긴 것! 너무 아픈데요.
크레이지 라쿤 들어갈 만한 힘이 남아 있을까요? 좀 기동력도 그렇고 남은 영웅들이 좀 몸이 얇은 영웅들이라서. 그치만 오늘의 립 도착.
희상이 겐지로 안쪽으로 들어가 보는데요.
그래서 고지대 안전하게 고지대 있다가 준비!
매트릭스, 아, 못 버팁니다.
잡아냈는. 아 근데 문제는 이거 대제창까지 있어서 막아내려면 막아낼 수 있는 그림은 대제창 앞에서 땡기고요.
맞습니다. 쓰면서 쐐기를 박아버리네요.
오케이, 슈 갔고요.
이러면 더 이상의 홀딩은 힘들죠, 힘들죠.
거점 겐지
아무리 희상이어도 이건 안 되죠.
혼자예요, 외로워요.
결국에는 첫 번째 포인트. 야, 여기서부터 99대 99 제타 디비전 챙겨갑니다. 점유율은 64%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또 희상이 딜을 워낙 많이 넣어가지고 용검 또 금방 옵니다.
네, 물론 제타 디비전도 궁극기들이 많이 온 타이밍이라서 봐야 될 것 같아.
아 앞에서 선템포.
아! 궁극기 채우지도 말아라. 시네마 대박이네요.
예술.
저거보다 맛있게 쓸 수 있는 지뢰밭이 있을까요?
진짜 예술, <laughs> 진짜 예술 그 자체 아트.
저러니까 준비는 볼을 하는 겁니다.
궁이 많아서 이거 그냥 소리방벽으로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지뢰밭도 있고 이거 돌아서
그렇죠. 증폭 매트릭스 펼쳐주는데 이거는 그냥 수비에서 파괴하고 있죠.
천천히 천천히 하자. 소리 나왔고요. 소리방벽 들어오는 거.
소리방벽 이제 쐐기를 박으러 갑니다. 블러를 잡힙니다. 핀도 위협 부착 없거든요.
근데 대체샷 눌렀어요?
어?
아!
변수를 좀 만들어 보겠다 였을 것 같은데 이걸 또 재워내고 가요.
근데 이거 수면으로 잘 견뎠고 슈를 데려가긴 했지만 루시오가 있어서 좀 더 빠르게 합류할 수 있는 크레이지 라쿤이라서요. 의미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맞습니다. 아, 이러면은 사원은 추가 시간을 한번 노려봐야 될 제타 디비전 같은데요. 그걸 아니까 또 앞단에서 막아세웁니다.
밟을 수 있나요?
빨리 것 같죠?
거리가 그쵸 너무 멀어요.
결국엔 2대1 크레이지 라쿤이 리드합니다.
마지막 거점에서 우리가 유리하게 굴릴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승부를 한번 띄울 것인가, 선택의 여지.
네.
근데 아마 궁극기 빼는 쪽으로 선택을 할 것 같긴 한데 아! 가야 돼요.
역시
하이퍼링 석양! 하이퍼링 석양!
아, 자리가 너무 안 좋았죠.
아! 이상 갖고 지뢰밭 썼어요 이거. 근데 문제는 거점 밖으로 이미 나와서 희상을 잡아낸 구도다 보니까
예, 이건 자연스럽게 지뢰가 또 흘려주고, 잠깐만, 필이 간대요? 하지만 슈아규
근데 슈가 갔어요. 이거 찍어요?
해보겠다는 거죠?
근데 궤도광성 카운터!
그러니까 궤도광선으로 맥국이,
비트 썼어? 그럼 광성 그냥 거점에 깔아버리면 어쩔 건데. 준비도 까고요.
아하, 이러면은 페어는 가져가는 분위기네요. 결국에는 마지막 포인트까지 갑니다. 아주 불리한 포지션을 강요받고 있는 제타 디비전 조립이 중요할 텐데요.
아, 이거 시간 끌면 지뢰밭이랑 용고 보는데 이거 카운터 되나요?
해킹까지
여기다 여기다 준비 밀어내고 준비 밀어내고 파일드라이버!
버텨야죠. 준비를 버텨야죠.
알파에 부착! 안 됐고요. 준비 준비 준비! 방울 케어!
방울 빠졌어요.
준비! 준비! 살 수가!
아, 없어요.
아 근데 피가고 이상이 온가!
세기가 막히는데요. 그래도
베르나르 리필? 베르나르 리필!
됐어요. 일단 봐야 되겠죠. 준비는 빨리 오는데요.
아, 근데 거점 다 먹었어요?
97%, 8% 터치부터 필요합니다. 제타 시간 많이 벌어야 돼요.
그래도 디바라서 지뢰밭 이거 까다롭거든요. 거점 누가? 거점 누가? 거점 누가?
들어가죠, 들어가죠, 들어갔죠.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잡혔어요.
그 뒤늦게 베르나르 왔는데 해킹 도착!
부착! 일단 방울로케 하지만 메카가 터진 걸 아프죠.
힘 빠져요. 남은 인원이 없습니다. 제타!
이대로 경기를 가져가는 건 크레이지 라쿤입니다.
결국에는 흔들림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승으로 지금까지 기세 이어갑니다.
아, 크레이지 라쿤 마지막까지 평정심과 집중력을 잃지 않으면서 본인들의 플레이를 계속해서 이어갔다는 거. 그랬기 때문에 이길 수 있었던 거거든요.
맞습니다. 야, 플레이오프까지 전승으로 가기 이렇게 힘드네요. 그래도 이 큰 무대를 앞둔 상황에서 흔들림 잘 이겨냈다는 건 크레이지 라쿤 입장에서 정말 좋은 자산이 되어줄 것 같고, 제타 디비전 역시 오늘 정말 한 끗 차이였거든요. 아, 이 패배가 더욱더 아쉽겠지만 본인들이 얻어간 건 역시 많을 것 같습니다.
짧은 사이에 이 정도로 발전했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오늘 제타 디비전은 압도하는 전장에서만큼 진짜 확실하게 압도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경기의 POTM, 아, 실루엣이 거대합니다.
아,
립입니다.
2m 조금 안 되는 립!
<laughs>